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깊은 어둠 높은 파도 거친 바람 불어올 때 두려워 마 말씀에 쓰인 대로 두 손 모아 부르짖으며 믿음으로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두려움도 이겨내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하며 기도의 지혜로 기도의 모자를 쓰고 그 어떤 어려움도 물리치리라 기도의 능력으로. 아멘, 아멘, 아멘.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우리의 창조주 구원자 예수님, 예수님만이 나의 유일한 소망. 예. 예. 소망 가진 우리들 예수님만을 위해 살아가리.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내 삶으로 주의 빛을 비추며 믿음으로 주의 나라 기다리며 순종으로 주의 복음 전하리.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주 예수 나의 참 소망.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나를 지으시고 나를 사랑하셔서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나를 살리시고 나의 소망 되시려 저 십자가에서 나를 보셨네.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이제 내가 주를 봅니다. 헛된 마음 모두 버리고 이제 주만 바라봅니다. 나의 생명 주의 것이니.
시월 삼일 유년부 주일 예배를 사도신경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시간에는 지금 내가 가진 것을 찬양 부르시면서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마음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은 봉헌기도 시간입니다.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 동안도 저희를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코로나십구라는 전염병으로부터 보호하시어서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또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깊은 죄 가운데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을 맞이하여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 하나님께 예배드립니다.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의 예배를, 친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친구들이 한 주 동안 알게 모르게 지었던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깨끗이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이 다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깨끗한 몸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담아 거룩한 예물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물을 받아주시옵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이 예물을 선하게 써 주시옵소서. 특히 우리 유년부 친구들과 항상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유혹이 넘쳐나는 세상 속에서, 죄가 가득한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믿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항상 동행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친구들도 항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을, 우리 친구들의 살아가는 이 시기는 한창 성장해야 하며 한창 배워야 할 때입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성장할 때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배울 때에 더욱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도록 지혜와 명철을 더욱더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훗날 장성하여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충성되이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배 가운데서도 주님이 함께해 주실 줄 믿습니다. 또한 이 예배를 통하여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만나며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어지길 원합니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동행하시고 이 예배 가운데 차고도 넘치는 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모든 유년부 친구들이 하나님을 경험하며 하나님과 더욱더 친밀해지며 돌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지금은 말씀 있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가장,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랑하는 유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친구들, 혹시 저번 주 말씀 기억나나요? 저번 주는 우리가 성경에 대해서, 성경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사십여 명의 사람들을 선택하시고 각 사람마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을, 하나님의 감동을 주어서 쓰게 하신 책이었어요. 성경책은 총 육십육 권의 책으로 이루어졌으며, 그리고 그 책 안에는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는지, 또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시는지, 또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우리를 죄, 죄에서 구원해 주시기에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들로 가득 채워진 책들이라고 저번 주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배웠습니다. 오늘은 성경에 쓰여진 말씀 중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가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사람, 즉 우리 유년부 친구들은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바로 싸우면서 살아야 합니다. 목사님, 싸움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고요? 싸움은 안 좋은 것 아닌가요? 싸우면, 싸움을 하는 것은 별로 좋은 행동이지 않지 않은가요? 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생각했던 것들이 맞아요. 싸움은 안 좋은 거예요. 그리고 싸움은 되도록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싸움은 피해야만 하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으며 사는 사람들은요, 꼭 싸워야 할 싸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꼭 싸워서 이겨야 할 대상이 있기 때문이에요. 바로 우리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지키지 못하도록 하는 존재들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며 산다는 것은 사실 믿음을 지키기 위한 영적 정쟁이고 우리는 그 전쟁에 참여한 군사, 군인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용사가 되어야 하고 또 군사가 되어야 해요. 바울과 예수님은요, 믿음의 싸움에 대해서 참 여러 번의 이야기를 하셨어요. 하지만 믿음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듯 그 영적 싸움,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싸워야 할 그 싸움도 역시 눈으로 보이지는 않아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싸워야 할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싸우지 못하고 그저 싸움에 져버릴 때가 있어요. 즉, 믿음을 지키지 못할 때가 있어요. 즉, 유혹에 넘어가 버릴 때가 있는 거예요. 하지만 바울 아저씨의 이야기처럼 믿음을 지키는 영적 전쟁은 정말로 있는 전쟁이고 정말로 있는 싸움이에요. 그렇다면 목사님이 말하는 영적 전쟁, 믿음을 지키는 그 싸움은 도대체 어떤 싸움일까요? 또 이 전쟁에서 우리는 어떤 역할을 해야 할까요? 이 질문의 답을 알기에 앞서 먼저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을 알아야겠죠. 다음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구와 싸워야 하는지 한번 알아가 보도록 할 텐데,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바울은 우리에게 어떤 싸움을 하고 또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이 말씀을 보니까 혈과 육은 아니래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우리를 유혹하는 마귀를 포함해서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 모든 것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 우리가 이 싸움을 하기 싫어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마귀들과 우리의 믿음을 흔들어 놓는 모든 것들과 싸우기 싫어하면 어떨까요? 오히려 그들과 더 친하게 지내고 싶어하면 어떨까요? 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하지 않을까요?
그 싸움이 끝이 날까요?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마귀는요, 계속해서 우리를 공격할 거예요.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을 보면요, 왜 그들이 계속 우리를, 우리를 공격하는지, 그리고 우리를 어떻게 공격하는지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아멘. 영적 전쟁은, 믿음을 지키는 우리들의 이 싸움은 우리가 피한다고 해서 피할 수 있는 싸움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그 싸움은요, 배고픈 사자들이 먹이를 찾아 헤매듯이 우리를 찾고 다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초원에 걸어다니고 있는데 배고픈 사자가 나타났다고 해봐요. 우리를 가만히 둘까요? 아니죠. 배고, 너무 배고프기 때문에 우리를 잡아먹으러 달려들겠죠. 이와 마찬가지로 이 싸움은 배고픈 사자 같은 마귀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막 찾아 헤매고 있는 거예요. 사자가 먹이를 잡아먹듯이 그, 먹듯이 그들이, 마귀들은 우리들의 믿음을 흔들리게 하고 유혹하기 위해 우리들을 달려든다는 거예요. 그 싸움을 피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배고픈 사자를 피할 수 있을까요? 피할 수 없죠. 그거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피할 수 없는 싸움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그 보이지도 않는 그 싸움에서 마귀들과 싸워서, 많은 유혹들과 싸워서 이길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무기로 완전 무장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은 이 싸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지 않는다면 절대로 이길 수 있는 싸움이 아니에요. 싸울 수 있는 모든 무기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고 또한 하나님이 그 무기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도 할 일이 있어요. 바로 하나님의 무기로 완전 무장하는 거예요. 싸울 준비를 하는 거예요. 무장하지 않고 전쟁터로 나가는 군인은 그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그 무기들을 챙겨서 전쟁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싸움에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무기가 도대체 무엇일까요? 오늘 에베소서 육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을 보면요, 그 장비들이 나와 있는데요. 그것들은 첫 번째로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그리고 평화의 기쁜 소식을 전하는 복음의 신발, 그리고 믿음의 방패, 그리고 구원의 투구, 그리고 말, 하나님의 말씀인 성령의 검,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나하나 좀 자세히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첫째는 진리의 허리띠예요. 여러분, 허리. 허리는요, 우리 몸 중에서 가장 중심을 잡아주는 거예요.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치우치지 않도록 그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허리, 허리띠 역시 이 어, 무기 하나님이 주신 것 중에 중심을 잡아주는데, 여기서 진리의 허리띠는 무엇일까요? 여기서 진리, 진리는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을 뜻해요. 즉 우리의 중심이 오로지 예수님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의의 호심경인데요. 호심경은 이 가슴을 보호하는 거예요. 여기서 의, 의는 어, 하나님의 공의, 정의를 뜻해요. 우리가 정의로움, 정의로움을 가슴에 묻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가슴에 가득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우리들의 가슴이 있는 심장과 폐를 보호해 주기 때문이에요. 세 번째로 복음의 신발이에요. 여러분, 마귀들이 우리를 공격하는 이유가 뭐죠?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복음의 신발을 신고 걸어 많은 곳을 돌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전하면 그 마귀의 목적을 공격하는 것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음의 신발을 신고 복음을 전파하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 믿음의 방패입니다. 적이 공격할 때 우리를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믿음이에요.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견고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절대로 흔들릴 일이 없습니다. 방패가 모든 공격을 막아내듯 믿음 역시 마귀의 모든 공격을 막아낼 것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머리를 지켜주는 구원의 투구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구원의 확신이 있나요? 정말 내가 하나님, 하나님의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고 구원받았다는 그런 확신이 있나요? 그런 확신이 여러분들에게 있을 때 우리는 머리를 보호하는 구원의 투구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에게 믿음의 확신, 구원의 확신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공격 무기인 바로 성령의 검입니다. 곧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를 말합니다. 예수님은요, 하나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세 번이나 이기셨어요. 선한 싸움을, 영적 싸움을, 영적 전쟁을 이기셨어요. 그런데 말씀으로 그 마귀의 모든 유혹을 이기기 전에 먼저 기도를 하셨어요. 즉 성령의 검은 말씀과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함으로 준비하고, 그리고 마귀의 유혹이 진짜 왔을 때, 영적 전쟁이 일어났을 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귀의 유혹을 다 무찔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랬을 때 성령의 말씀이 우리를 승리로 이끌어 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무기들을 다 알아봤어요. 영적 싸움을, 영적 싸움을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우리 친구들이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이 있는데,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그리고 구원의 투구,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이것도 기억해야 되지만 가장 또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바로 하나님이 주신 무기 중에는, 하나님이 주신 장비 중에는 등을 보호하는 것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뭔가 까먹으셔서 주지 않는 것일까요, 여러분? 왜 등을 보호하는 것을 주시지 않았을까요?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바로 이 전쟁에서는, 믿음을 지키기 위한 이 싸움에서는 돌아갈 수도 없고 또 돌아설 수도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때로는 믿음을 지키는 것이, 유혹을 이기는 것이 너무 어렵게 느껴져서 도망치고 싶을 때도 있어요. 또 나는 더 이상 하나님을 믿지 않을래. 나는 그냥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래 라고 생각하고 싸움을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거룩한 영적 싸움에서 돌아설 수 없습니다. 뒤를 돌아서면 지는 것이고 등을 보호해 주는 것이 없기 때문에 돌아선 순간 마귀의 공격에 우리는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당장 죽진 않겠지만 우리가 죽고 나서 영원한 고통과 영원한 슬픔이 있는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은 이 싸움에서 물러설 수 없어요. 등을 돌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그 장비들을 가지고 하나님과 함께 그 마귀들의 유혹과 우리들을 유혹하는 모든 것들로부터 그 싸움에서 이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단 한 가지 강력한 무기는 바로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장비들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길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알아야 합니다. 목사님이 바라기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이 사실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로서 전신갑주를 입고 싸워 이기는 믿음의 어린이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우리 기도함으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로서 어떠한 유혹에서도 어떠한 마귀의 공격에서도 이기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전신갑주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 싸움에서는 등을 돌릴 수 없으며 돌이킬 수 없다라는 것도 알게 되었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유년부 모든 친구들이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싸움을 하며 살아야 되는 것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주시는 그 장비들로 인하 장비들을 장착하고 어떠한 싸움에서든 어떠한 영적 전쟁에서든 이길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은 광고 시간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유년부 표현은 견고한 믿음의 소유자입니다. 우리 친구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일 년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켜서 오늘 배웠던 말씀처럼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믿음을 지키는 싸움에서 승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광고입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나를 지키고 친구를 지키기 위해 철저히 방역수칙을 잘 지키는 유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오늘 한 주 말씀입니다. 오늘 한 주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어린이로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잘 무장하여서 이 말씀처럼 모든 전쟁이 끝난 후에 오로지 그 전쟁에서 서 있는 사람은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우리 유년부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기억하며 한 주 동안 이 말씀을 잘 암송하기를 바랍니다. 다음으로 우리 축도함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두 눈 감고 두 손 모읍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고 넓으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키는 싸움에서 이기기 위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전신갑주를 무장하기로 결심하여 어떠한 싸움이든 어떠한 유혹이든 이기기로 다짐하는 모든 유년부 친구들 머리 위에, 우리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 나라와 이 민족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